오늘 금요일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하루를 생각해보고 오늘 아침에 눈을 떴는데 하나님 참 미진한 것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했던 것들, 여러 가지들이 우리 앞에 있었던 것을 내어놓습니다. 오늘 금요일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이 다시 정결하게 되고 깨끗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선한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말씀으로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말씀의 기준 없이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좋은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삶은 우리를 더 괴롭게 하고, 그 삶은 우리를 더 피곤하게 하고, 그 삶은 우리를 더 피폐하게 한다는 것을 빨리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엎드려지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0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0절에서 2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입니다. 20절부터 23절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바울은 율법주의자였죠. 바리새인이었고 또 그 집안에서 율법으로 가득 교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도 이 율법이라고 하면 결코 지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교육받고 또 익숙하고 그 율법의 신봉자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즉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바울의 삶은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주의자에서 이제는 기독교인, 즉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율법은 바울을 얽매일 수도 없고 또 율법이 바울의 주된 자랑이 될 수도 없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이나 모든 학문이나 이것들은 배설물과 같이 여길 정도로 자기에게 이제는 더 이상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서 모든 이방 도시들을 다닐 때마다 그가 첫 번째로 찾은 것은 항상 회당이었습니다. 유대인의 회당을 중심으로 움직였습니다. 그 회당에 가면 유대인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그곳에서 기회를 얻으면 예수의 복음을 강론하고 가르치고 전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에게는 율법을 가진 자들이죠. 그들을 멀리하거나 이방인의 사도라고 해서 유대인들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20절에 보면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라고 나옵니다. 이미 유대인이지만 자기는 이방인의 사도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고 또 유대인의 율법을 더 이상 신봉하지 않습니다. 율법과 그리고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는 결론에 도달했기 때문에 율법이 더 이상 바울을 얽매일 수 없다는 것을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주 자유로운 사람이 돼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유대인들과의 관계를 끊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율법 없는 자, 이방인이죠. 또 이 이방인들을 만날 때에는 바울은 율법이 없는 자처럼 또 행동합니다. 율법에 얽매이지 않은 사람으로 행동하죠. 유대인을 만나면 율법 안에서 같이 교제할 수 있는 부분을 교제하고 그들하고 나누고 유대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지만 율법이 없는 자들, 이방인을 만나면 또 철저하게 이방인과 같은 모습으로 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죠. 22절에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연약한 자들에게는 또 연약한 자기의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연약한 자를 상대로 연약한 자 앞에서 자기의 강함을 막 드러내면서 이 사람들이 자기에게 위축되고, 아, 난 이 사람하고 같이 지낼 수 있는 그런 부류가 아니야 느끼지 않도록 자기의 연약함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보면 바울은 자기의 신학도 없는 사람 같고 또 자기의 어떤 고집도 없는 사람 같고 그리고 자기의 정체성도 없는 사람처럼 보여집니다. 왜냐? 율법 있는 자에게는 율법에 있는 사람처럼 같이 행동하고 만나고, 율법이 없는 이방인에게는 또 율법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같이 만나고 행동하고, 연약한 자들을 만났을 때는 자기도 연약한 자처럼 같이 만나고 대화하고 행동하고 살아갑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다 이렇게 다가가고 접근하고 같이 행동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건 바로 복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22절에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율법 없는 자는 율법 없는 자들을 얻으려고 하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으려 하고, 유대인도 복음을 전하고 싶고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싶고 연약한 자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싶고, 이렇게 해서 단 몇 사람이라도 구원 얻게 하려는 것이 바울의 유일한 욕심입니다. 그것 때문에 저 사람 왜 저렇게 자기 색깔이 없어? 이 사람 만나면 저렇고 저 사람 만나면 저렇고, 자기 신학 없는 것 같고 자기 고집 없는 것 같고 정체성 없는 것 같고, 뭐야 도대체 색깔이 뭐야? 근데 바울의 색깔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어떠셨죠? 예수님이 부한 자도 옆에 있었고 가난한 자도 옆에 있었고 병든 자도 옆에 있었고 높은 자도 옆에 있었고 만인의 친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왜냐? 그분은 모든 사람에게 다 구원을 주시기 위해 그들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그들과 같이 같은 마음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바울도 똑같습니다.
복음 때문에 자기의 모든 것은 다 내려놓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생명 얻는 일이라면 자기 드러낼 필요 없는 겁니다. 우리는 사람을 가려서 사귀기도 하고 나와 같은 어느 정도의 부류에 올라와 있는 사람들하고만 내가 나누려고 하고 또 나와 친한 사람들만 같이 교제하려고 하고 우리 이런 것에 익숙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흩어져야 되죠. 나와 다른 사람하고 내가 만날 수 있어야 되고 또 연약한 사람들하고 내가 똑같이 연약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연약한 사람을 보면 나는 강한 사람인 것처럼 말해서 그 사람들의 기를 죽이고 반대로 또 강한 사람들에게는 한없이 내가 연약해져서 스스로 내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것들, 이런 경험들 너무나 많습니다. 바울은 사람들을 만나는 조건 단 하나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 사람들과 같이 다 자기를 맞춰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그 모든 이유는 다 복음, 구원 얻게 하는 것에 참여하려는 목적하에 사람들, 여러 사람들, 여러 부류의 사람들 다 거기에 자기가 맞춰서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맞춰가면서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들을 예수께로 인도해야 되는데 내 색깔이 너무 강해서 그 사람들이 나에게 들어올 수 있는, 내가 그 사람에게 가까이 갈 수 있는 여지를 남겨주지 않는 것은 아닙니까? 내 색깔이 너무 세서, 내 신앙의 색깔이 너무 세서 내 옆에 누구도 오지 못하고 이거 아니면 신앙생활 아니라고 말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기를 죽이려고 하고, 혹시 그런 신앙생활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바울은 우리보다 훨씬 더 고차원적인, 훨씬 깊은 하나님을 만났음에도 모든 사람들을 아우를 수 있을 만큼 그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겸손함이 있고 그 겸손함은 복음 전하기 위해서 본인이 무엇이든 다 맞춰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작은 것 경험한 그거 하나 가지고서 다른 사람들을 감히 내 옆에 오지도 못하게 만들고 내가 가진 이 신앙 아니면 누구도 올바른 신앙 아니라고 생각하고 혹시 그렇게 사는 것 아닙니까? 우리 더 겸손해져야 됩니다. 우리 더 낮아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로 인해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 구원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여러 사람에게 여러분이 신앙을 한번 맞춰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대해서만 흔들리지 않으면 됩니다. 나머지는 다 그 사람의 연약한 대로, 그 사람의 특별한 대로 다 맞춰줄 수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그러면서 한 영혼이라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내가 경험한 작은 신앙의 것이 전부 최고인 것으로 알고 거기에 맞지 않으면 같이 교제조차 하지 않으려고 하는 고집스러운 마음, 아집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버리고 누구에게라도 다가가서 어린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잘 전할 수만 있다면 연약한 자든 율법 있는 자든 율법 없는 자들을 간에 그 사람 모두에게 맞춰갈 수 있는 그런 그릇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